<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마가복음 2장 13절로 28절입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갈릴리 지역을 순회하시며 하나님 나라 복음을 선포하십니다. 전 본문에서는 가버나움이라는 마을에 재차 방문하셔서 복음을 가르치시고 그곳에서 중풍병자를 고치시며 죄를 사할 권세가 예수님께 있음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마가복음은 장소를 다시 바닷가로 옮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 당시 유대 공동체에서 추방을 당한 세리 관리인 레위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의 집에 들어가 그와 함께 다른 죄인들과도 함께 식사를 하십니다. 이 사건을 통해 예수님은 보다 명확한 복음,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 나라는 모든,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습니다. 두 번째, 그 나라는 율법을 넘어선 새로운 나라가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구약의 율법을 완성하셨다라는 말씀을 자주 듣고 기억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구약의 율법을 온전히 지키신 자, 성취한 자가 된 것입니다. 구약의 핵심인 십계명을 예수님께서는 온전히 이룬 자, 지킨 자 되십니다. 그리고 동시에 율법의 중심인 성전 생활 또한 완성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온전한 제사장 되시고 온전한 희생제물 되시며 온전한 성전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율법을 완성, 성취하셨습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예수님을 통해 완성된 구약의 모든 부분들을 우리들이 논리적으로 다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오늘 본문에서 다루게 될 안식일 날에 일하는 것은 분명히 율법에서 금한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일하십니다. 즉 예수님은 십계명을 온전히 지킨 자, 온전한 제사장, 희생 제물 성전으로 율법의 주인이 되셔서 새로운 계명을 주시는 것이고 새로운 나라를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는 그러한 권세와 권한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는 더 이상 구약의 율법이 아닌, 때론 과거의 전통이 아닌 예수님이 시작하신 그 새로운 시대, 새 질서에 순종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더 이상 율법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그분을 알아감으로 관계가 시작됨으로 그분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계명과 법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과 관계가 시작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구약의 율법을, 계명을 다 무시하거나 지킬 필요가 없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과 관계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으로 인하여 예수님이 말씀하신 새롭게 풀어주신 그 계명을 우리들이 스스로 지켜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10계명은 계명은 구약의 기준보다 훨씬 높습니다. 예를 들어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말만 하는 것만으로도 간음과 살인을 저지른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더 이상 율법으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로 그분이 주신 새로운 정체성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금 관리인 레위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두 번째는 새 시대를 가르치십니다. 세 번째는 안식일의 주인됨을 드러내십니다. 첫 번째 부분은 세금 관리인 레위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13절부터 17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14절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15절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16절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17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13절에 예수님은 갈릴리 지역 바다라고 불리는 호숫가에 다시 가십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과 사람이 있는 곳을 왔다 갔다 하심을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목적은 제자를 찾으시고 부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큰 무리가 예수님께 나왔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14절에 예수님은 세금 관리인 레위를 부르십니다.
마가복음은 매우 간결하게 그리고 속도감 있게 표현합니다. 예수님은 단순하게 나를 따르라 명령하십니다. 그러자 그는 일어나 따른다라고 기록합니다. 우선 세금 관리인 레위는 그 당시 유대 공동체 안에 살고는 있었지만 관계적으로는 추방된 자입니다. 그들은 유대 법정 안에서는 어떤 자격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로마를 위해 유대인들에게 세금을 징수하여 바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본인들의 이득을 위해 추가로 더 세금을 징수합니다. 그러다 보니 유대인들은 세금 관리자들을 투명인간 취급했을 것입니다. 그런 자를 예수님께서 찾아가 부르신 것입니다. 레위 입장에서는 분명히 예수님을 처음 만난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역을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을 들었을 것이고 그의 눈으로 병자들이 고침받는 것을 확인했을 것입니다. 분명 그때 그는 예수님을 향해 마음문이 열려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이런 질문도 했었을 것입니다. 나 같은 사람이 다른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따라다닐 수 있을까? 그럴 때에 예수님이 레위를 부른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15장은 바로 장소를 옮깁니다. 그곳은 바로 레위의 집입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식사의 교제를 갖습니다. 이것은 그들과의 관계를 시작했음을 뜻합니다. 유대 문화에서 식사를 함께 한다라는 것은 한 가족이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과 식사하는 자들이 레위를 포함하여 그 당시 죄인으로 불리는 사람들로 가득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지금 이 시대로 이야기하면 조폭, 마약 중독자, 매춘부 등 우리들의 기준으로 이 시대의 죄인으로 생각하는 자들과 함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예수님이 그들의 죄악된 행동을 지지한다거나 옳다라고 인정한다라는 것 또한 아닙니다. 그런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가르쳐 주시고 관계를 오픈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준에 따라 누구에는 열려 있고 누군가에게는 닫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 핫 이슈인 동성애자들에게도 이단을 믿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나라는 복음은 열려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과의 관계를 통해 죄를 죄로 깨닫는 것입니다. 그러자 16절에 율법과 전통이 기준이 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함께 식사의 교제를 갖는 것을 보고 매우 불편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은 만만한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이런 죄인들과 식사의 교제를 할 수 있느냐라고 묻게 됩니다. 그러자 17절에 예수님이 들으시고 아주 잘 알려진 말씀을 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의사가 쓸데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다시 한번 풀어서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본인 스스로를 의인으로 여기는 자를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복음은 하나님 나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판단을 내려놓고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복음을 나눠야 합니다. 두 번째 부분은 새 시대를 가르치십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18절서부터 22절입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아뢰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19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20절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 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21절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22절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기록합니다. 계속해서 배경은 세리 집안의 식사 자리입니다. 18절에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을 따르는 사람들은 다들 금식을 하는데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지 않는지 예수님께 직접 묻게 됩니다. 그러자 19절에 예수님은 죄인들과 함께하는 식사 자리를 혼인 잔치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신랑으로 죄인들을 신부로 비유하십니다. 신랑이 그들과 함께 죄인들과 함께 있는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다. 하지만 20절에 다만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 날에는 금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예수님은 두 가지를 가르치시고 강조하십니다. 첫 번째는 율법 시대는 끝났다. 예수님의 시대가 왔으므로 기뻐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이 해결하지 못하는 죄를 예수님께서 해결하기 오셨기 때문에 잔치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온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던 그 당시 사람들은 전혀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마가복음 책이, 이 두루마리가 일대 수신자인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전해졌을 때는 이것이 무슨 뜻인지를 명확하게 잘 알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강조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때에 살고 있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설명으로 21절에 헌 옷에 새 옷 조각을 붙이는 자가 없고 22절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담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낡은 옷에 새 옷 조각을 붙이게 되면 새 조각이 더 당겨 옷이 더 망가지게 될 것이고, 탄성을 잃어버린 오래된 가죽통에 새 포도주를 넣게 되면 그것이 부풀 때에 터지게 되어 새 포도주도 가죽 부대도 사용하지 못하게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강조하시는 것은 본인이 가르쳐 주시는 이 하나님의 나라는, 새로운 가르침은, 이 복음은 율법의 부족한 부분을 때우는 패치가 아니라 완전한 새로운 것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유대교를 개혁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한 새 것, 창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론 우리들의 이해로는 구약의 율법과 예루침의 가르침 사이에 연결고리를 찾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당연히 예수님의 가르침을 선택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구약의 가장 핵심인 십계명을 완성하신 분이십니다. 다 지키신 분이십니다. 온전한 제사장, 희생 제물, 성전이십니다. 그런 의미로 예수님은 구약을 완성하신 분 되심으로 새로운 계명과 새로운 나라를 시작할 수 있는 분 되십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새 시대, 복음의 시대를 가르치십니다. 세 번째 부분은 안식일의 주인 되심을 드러내십니다. 23절부터 28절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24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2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26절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27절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28절 이러므로 인자는, 예수님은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23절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밀밭을 걸어가십니다. 마가복음에서는 그 밀밭의 길을 내기 위해서 그 이삭을 자르는 것에 집중하고, 마태복음에서는 제자들이 배고파 그 이삭을 먹게 됨에 집중하게 됩니다. 예수님 당시는 지금처럼 세 끼를 꼬박꼬박 먹는 풍성한 시대가 아닙니다.
그러자 24절에 바리새인들이 이런 제자들의 행동이 안식일법에 위배가 됨을 지적합니다. 참고로 유대인들은 안식일법을 보다 세분화하여 39개의 구체적인 법을 만들었음을 미시나 규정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여 그들이 잘 알고 있는 본문 사무엘상 21장 다윗이 사울왕의 살해 위협을 피하기 위해 도망하다가 제사장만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먹은 사건을 언급합니다. 예수님을 온전한 대제사장으로 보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제사장이나 제사장을 돕는 레위인으로 봤을 때에 안식일 날에도 일해야 되는 제사장과도 다를 것이 없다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27절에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자로서 새로운 가르침을 주십니다. 첫 번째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더 중요함을 강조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 된다. 즉 율법의 주인이 됨을 스스로 드러내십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은 안식일의 주인된 예수님을 드러내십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율법의 주인됨을 선언하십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율법을 온전히 지킨 자로서, 완성한 자로서 새로운 시대, 즉 복음의 시대, 새로운 질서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 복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오늘 하루 말씀과 동행함으로 예수님이 시작하신 그 새로운 시대, 새로운 질서, 복음의 삶을 깨달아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have forgiven our debtors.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the kingdom, power, glory are yours, now and forever. Amen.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함 같이 우리 죄 용서하여 주소서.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